대구의 한 특수학교에서 발달장애를 가진 학생이 집단 폭행을 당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교육계에서는 사회복무요원을 무분별하게 특수교육 현장으로 내몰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지적합니다. 박가영 기자입니다.
발생하는 특수학교 폭행 사건 엄중 처벌하라!
장애 학생을 자녀로 둔 이들이 대구교육청 앞에 모였습니다. 대구의 한 특수학교에서 장애 학생이 집단 폭행을 당했다는 의혹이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해당 학생의 학부모는 두 달 전 아이의 얼굴과 몸에 상처와 멍이 발견되기 시작해 지난 십칠 일엔 손가락이 부러지고 얼굴에 피멍이 든 채 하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CCTV 영상을 통해 지목된 가해자는 사회복무요원 세 명과 특수교사 한 명. 학부모는 이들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CCTV 속 아이는 공익의 발에 얼굴을 수차례 짓밟히고 차이고 한 시간이 넘도록 수십 차례 짓밟히는 그 모습을 차마 다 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회복무요원 한 명은 피해 학생의 발길질을 한 사실을 인정했지만 나머지 세 명은 폭행을 부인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학교 앞엔 이렇게 가해자로 지목된 이들의 처벌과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학교 측은 가해자로 지목된 네 명과 피해 학생을 분리 조치했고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 전수조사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장애인 단체들은 사회복무요원을 특수학교에 무분별하게 배치해 특수교육 지원을 맡기면서 이런 사태가 빚어졌다고 지적합니다. 실제 이번 사건에 연루된 사회복무요원 가운데 교육 관련 전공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검정 없이 사회복무요원을 특수학교에 무분별하게 배치하고 장애학생의 교육 지원을 내맡기는 현행 사회복무요원 활용 제도는 개선되어야 하며.
대구교육청은 재발 방지 대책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동학대 예방에 대한 연수를 더 강화해야 될 것이고 방학 중에 또 어, 정기 연수가 있지만 특별 연수를 교무청과 협조해서 추가적으로 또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대구경찰청은 성서경찰서로부터 이 사건을 넘겨받아 조만간 폭행 혐의를 받는 네 명을 불러 조사할 방침입니다. TBC 박가영입니다.